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jelly를 가지고 한번 놀아볼 건데요. 뒷면에는 여기 뭐 종류가 뭐 있는지 어, 들어있, 어, 설명되어 있네요. 그럼 우리 함께 뜯어볼까요? 한 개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먹는 거예요? 그 젤리래요.
그냥 저는 저쪽이 아니다.
자, 한 개 더 꺼내볼게요. 어? 자, 여기 한 개 더 꺼내. 이건 이 젤리예요.
아, 그래서 오늘 아무것도 없나?
두 개가 있는데요. 지금 종류가 안 보이지요? 여기 있어요. 우, 우. 지금 카메라에 세워놓고 하고 있거든요.
노래 없다.
어... 해주고요.
어, 어디 건데 그만큼 비싸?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게 저희 아빠는 중국에서 가거든, 오거, 중국에 하루씩 가거든요.
근데 그렇구나.
중국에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요.
가방 하나 사야 되겠다.
저희 아빠가 저번에 음 저번에 중국 갔다가 이걸 사오셨어요.
밥 먹고 가쇼. 다 된, 다 돼가 일 분만 기다리시오. 밥, 밥 일 분 남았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이 봉지에다가 사오셨어요. 자, 저희 아빠가 어, 맛있게 사왔는지 한번 뜯어서 먹어볼게요. 뭐부터, 뭐부터 먹을 코카콜라 맛있다.
아니, 데웠는데 그럼 먹고 가지.
맛있으면 더 먹기. 딩동딩동 착착 박사 딩 물어봅시다. 조리뽕 나뭇잎이 떨어집니다.
그냥 갔다 금방 오나?
아, 이게 걸렸어요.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지금 시간 되고.
아, 맛없는 게 있을까봐 걱정됩니다.
이거 찍을까봐.
어허, 가! 죄송합니다. 저희 동생이 지나가다가 밟았어요. 자, 이렇게 뜯을게요.
누가 또 삽질하고 있어?
이 이상한 냄새가 나요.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아, 뜨거. 그래서 안 먹나?
음.
내가 김치냉장고 좀 넣어놨거든. 벌집이다, 벌집.
아,
한 개 먹어봤죠?
안 먹어, 신랑.
이번에는 이거 먹어볼게요.
응.
뜨끈한 거 좀 먹고 가지.
나는 좀 가질래?
고기 밥 한 번 어디
아, 그러네. 엄마는 머리 따놔야겠다.
이거 한번 먹어.
아우, 뜨거워.
반대쪽으로 뜯어요.
야들 왜 수만이 더 일찍 일어나냐고.
이렇게 설명이 있고요.
이건 내무야지. 추어탕인데. 음, 맛있다.
여기 쪽으로 뜯어야 야, 이걸
엄마 추어탕 또 끓여놓자 가던데. 엄마 전에 갖고 간 건 다 먹었나 하면. 또 끓여.
오, 제가 가졌어요. 이 색깔이랑요. 이 색깔이 있어요. 뭐부터 먹어볼까요? 자, 코카콜라 맛있다.
다 먹어. 어?
맛있으면 더 먹지. 딩동딩동 최초 박사님께 물어봅시다.
내가 담배 피나 라이터 나온다.
저리뽕 나뭇잎이 떨어집니다.
이 가방에 넣어야
제가 싫어하는 검정색을 먹게 됐네요. 먹어볼게요.
밤, 밤, 밤새가지고.
아,
어, 저녁에 뭐 보는데
맛없어서 뱉고 왔어요.
꼬질꼬질했네.
진짜, 진, 검은색은 진짜 맛없어요.
본다고? 검은색 진짜 맛있어요. 검은색 무슨 맛인데 그 상자에 적혀있는데 지금.
아니, 진짜 맛없어서.
아, 그, 그거 블랙베리다, 블랙베리.
먹어보야.
장난 보니까. 어, 맞네.
네.
이 상자에 맞네. 아빠 다녀오세요 하고. 아빠 회사 갔다 온대.
그럼요, 저희가 출근하실 거예요.
아, 아빠 갔다 올게.
아빠 다녀오세요.
마이크 왜 푸스로.
그거 한번 먹어볼게요.
안 먹으면 나도 그럼 엄마 먹을게.
아, 저희 엄마가 먹는다 해서요.
엄마 맛있는데.
저희 동생을 한번 먹어볼게요. 윤호일라! 저희 동생 윤호를 한번 줘.
음, 빨간 거 먹을까?
엄마가 오오오오 윤호야, 파가지면 엄마 이건 내가 한번 먹어봤어.
음, 저는 커피 맛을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엄마가
갈색에 하얀 점무늬가 있는 게 커피 맛이군요. 참. 와, 여기서 한번 찾아볼까요?
커피 맛이도 커피 맛이도 나하고 먹을래요.
우와.
커피 맛 나도 먹을래요.
자, 어, 거기 있네.
커피 맛이에요.
이것도 맞나?
응, 진짜 커피. 아, 진짜 커피야. 커피, 커피. 이건 맛없어서 안녕.
맥주 맛도 먹어볼게요. 이건 술 맛이네.
맥주. 맥주만 먹어.
<laughs> 약 맛이 나네요. <laughs> 이건 맥주 맛이 아니고 약 맛이, 파스 맛이네요.
야, 야, 하게.
빨리 빨간 감기 줘봐.
아,
파스 먹는 맛이다.
파스타 먹는 맛이다요.
모기 물렸을 때 바르는 약 있지, 물파스. 그 맛 난다.
야,
Oh my god.
목이 말, 목이 말, 목이 물렸을 때 바른 약 그, 그 맛 난대요.
이건 솜사탕, 솜사탕 맛이고요.
솜사탕 맛 나 먹을래요.
이거는 딸기 치즈케이크 맛이라네요. 이거는, 이거는 잘 안 보이.
맛있다.
이건 복숭아 맛. 음, 솜사탕, 딸기 치즈케이크 맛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엄마 나도 저거 맛없어서. 어, 누나한테 좀, 저기. 근데 저희 엄마랑 우리 동생이라서 무슨 맛인지 궁금해서.
저는 키위 맛을 먹어볼게요.
과연, 과연, 과연.
수박 맛인데?
나도 수박맛.
그나마, 그나마 이게 낫네. 초록색이 맛이 괜찮네요. 음.
이게 맛이 괜찮대요. 우리 엄마가 이게 맛이 괜찮대요.
빨리 찍고 꺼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뭐.
회사에 가잖아.
노란색이 제일, 노란색 레몬 맛. 매운 맛이다, 레몬 맛. <laughs> 이게 더 맛있다니까, 수빈아. 이거 빨간색, 까만색이. <laughs> 차라리.
음, 나 맛없어서 뱉어놨. 어, 무슨 냄새가 나는데 좋은. 어, 무슨 냄새가. 아니, 오늘은 이걸 먹어볼 건데, 먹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안녕. 미국 젤리는 실패. <laughs>
미국 젤리는 실패.
미국 jelly 도전은 우리는 실패. 우리나라 젤리가 제일 맛있네요. <laughs>
그래가, 엄마, 응, 오늘 이거 먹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한, 오늘, 어, 나중에는 이거보다 더 맛있는 걸 유튜브랑 똑같은 걸 이거, 이거 말고 우리나라 걸 한번 찍어볼 건데요. 네, 다음에 기대하고 있으세요. 안녕!